안녕하세요. 초은입니다. 오랜만이죠? 제가 그동안 학교 때문에 바빠서 영상을 제대로 못 찍었어요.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는 여백을 위한 잡담이라고 제 이 학년 문화책, 고등학교 이 학년 문화책에 있는 이야기입니다. 여기서 주인공은 자기 자신이 나를 사용했더라고요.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. 나는 남들과는 조금 다른 머리 모양에 대해 이야기를 시작했다. 하지만 나는 머리에 대한 내용을 쓰려고 했던 건 아니다. 내가 이 머리를 한 지 십 년이 되었다. 머리에 대한 나의 악취, 악취미는 물론 단순하게 시작하진 않았다. 내가 중학을 나와 이제는 누구 꺼리지 않고 머리를 기를 수 있었을 때 마음속으로 빗질도 안 하고 기름도 안 바른 제대로 제멋대로 슬쩍 막 이렇게 뒤로 넘기 자연스러운 머리를 하고 싶었다. 그래서 정작 기르다 보니 나의 머리는 결코 그러지, 그렇게 되지 않았다. 평생 빗과 기름칠을 할 수는 없어 고민하던 찰나 이런, 이런 잔머리 같은 거를 이마 위에다가 가지런히 추려서 일자로, 일자로 자르는 방법이다. 바로 이런 일자로 자른 머리를 한일자 머리라고 하더라고요. 이 한일자 머리를 쭉 해오다 보니 벌써 나이가 삼십이 넘었으니 머리를 고치라는 말도 있었지만 나의, 그것은 나의 악취미가 아니기, 아니니 묘범이 생기기 전에 이대로 지내야겠다 이러면서 끝났거든요. 제가 봤을 땐 저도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막 이 상태로 여기까지 잘라주세요 했는데 막 여기까지 잘라가지고 너무 이상해, 너무 이상한데 어쩌겠어, 붙임머리 할 수도 없는데 그냥 이대로 뭐 살아야지. 그리고 예전에 아직도 기억나거든요. 일곱 살 때 저희 아빠가 처음으로 앞머리를 잘라주신 거였어요. 근데 앞머리를 자를 때 한, 아, 짧아도 뭐 어릴 땐 귀여우니까 이 정도 자르겠구나 했는데 요 정도로 자른 거예요. 진짜 앞머리가 없는 수준으로. 그래서 진짜 유치원 이러고 갔어요. 이러고 이제 앞머리 막 이렇게 가리고.
저는 헤어스타일을 그렇게 많이 바꾼 것 같진 않아요. 한 여섯 살 때 단발? 그리고 쭉 해오면서 초등학교 때 한번 중단발을 했고요. 그리고 초등학교 때, 중학교 때 앞머리를 이렇게 해서 실핀을 꽂고 다녔어요. 깻잎머리라고 하죠. 깻잎머리를 하고 다녔고 중학교 이 학년쯤 단발로 잘랐었고 그리고 좀 길고 길다가 중학교, 아, 중학교 일 학년 들어오기 전인가? 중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에 머리를 염색을 했었고요. 근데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진짜 뭔가 많이 바꾼 것 같다. 그래서 지금은 원상태가 됐습니다. 많이 길었어요, 되게. 원래 이 정도였는데. 아, 제가 지금 약간 아침에는, 아침에는 제가 콧물이 좀 많이 나서, 아침엔 좀 많이 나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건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서 주인공이 한일자 머리를 했잖아요. 그래서 남들에게 되게 안 좋은 시선을 받았어요. 네. 그래서 막 별명도 막 이상한 무슨 장군 얘기하고 그랬었어요. 음, 여기 아니다. 여기서 그 누구나 모두가 주인공의 머리에 호감을 가져주진 못하는 건 사실이다. 호감은 말도 말고 나의 머리는 사람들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다. 부정적인 반응이 어느 정도였냐면 어느 정도였냐면 익명으로 신문이나 기관을 이용해 나를 욕했다. 이런 걸 중간에 빼먹었네요. 진짜 근데 머리 하나 가지고 신문이나 뭐 기관을 이용해서 욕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은 인생을 이렇게 살아오시면서 어떤 머리를 했는지 알려주세요. 그러면 안녕!